지금 충주맨 유튜버 김선태 주무관이죠. 김선태 주무관이 드디어 사직서를 제출했다 그러더만, 구독자 지금 100만을 앞전에 두고 97만이 되니까 사직서를 제출했다 그러더라고요. 충주시청 공무원 유튜버 충주맨 김선태 주무관이 시청의 사직의 뜻을 전했습니다. 오늘 충주시에 따르면 김 주무관은 어제 인사부서에 사직서를 제출한 뒤 장기 휴가에 들어갔습니다. 시 관계자는 아직 사직서가 수리된 것은 아니다라면서 본인이 사직 의사를 밝힌 만큼 절차에 따라 처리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뭐 사직서를 어제 제출했고 이제 아직 수리는 안 했는데 곧 수리할 예정이라는 거지. 김 주무관은 유튜브 콘텐츠 제작 운영을 전담하며 충주맨이라는 별칭으로 전국적인 인지도를 얻었고 공공기관 홍보 방식의 변화를 이끈 사례로 거론됐습니다. 충주시 유튜브 채널은 짧은 호흡의 기획과 특유의 B급 감성, 현장감 있는 편집으로 구독자층을 넓혔습니다. 그러니까 이 예산이 얼마 되지가 않더만, 이거 그 시에서 하는 유튜브 채널 뭐 예산 얼마나 주겠어. 그 적은 예산으로 아이디어로 승부 봐가지고 조회수 떡상하고 막 연예인들도 막 나오고 막 그러더만 요새는 유튜브 채널에. 얘도 막 뭐 전참시도 나가고 뭐 온갖 방송 다 나갔었죠. 그러니까 이제 가서 이제 또 연예인들이랑 놀고, 걔네는 막 떼돈 벌고 있는데 자기는 박봉으로 돈 한 푼 못 받고, 또 더블로 돈 뭐야 부업 같은 건 또 하지도 못하게 하잖아 공무원들은. 그래서 뭐 그 전에도 이미 김 주무관은 구독자 100만 명을 달성하시 은퇴하겠다는 뜻을 밝히기도 했는데, 뭐 은퇴하고 싶은 마음은 변함이 없다 뭐 그런 얘기를 했었다 그러더만. 그래서 제가 빨리 보기 싫으면은 빨리 구독을 눌러달라 그랬는데 100만이 되기 전에 때려친 거지. 이제 못 참겠다는 거지 막. 그러니까 뭐 아무리 노력하고 성과를 내도 그냥 뭐 월급 조금 오르고 그냥 승진 조금 빨리 하고 요 정도밖에 안 되니까, 나가서 그냥 FA 풀려가지고 뭐 기획사 들어가고 이러면은 돈 많이 벌 텐데. 근데 또 얘가 또 공무원이라서 할 수 있었던 콘텐츠들도 많았거든. 얘가 뭐 유튜브 채널을 만들어가지고 유튜브로 떡상할지. 근데 그런 식으로 유튜브 하면은 오래 못 가더라고 보통. 그래서 그냥 방송인으로 그냥 전향을 했지. 근데 또 방송 말빨은 또 그냥 별로던데. 재미는 없던데 별로. 또 뭐 진작에 좀 최고 인기 정점일 때 나가지 약간 지금 약발 다 떨어진 상태라서.
그래서 뭐 얘가 뭐 나가서 이제 연예인 빨리 해가지고 빨리 한탕 치면은 한 1, 2년 일해도 뭐 공무원 평생 벌 거 다 벌어놓을 것 같은데 뭐. 그러니까 그래서 나간 거 아닐까 생각이 되더라고. 무슨 뭐 선거철이라서 나갔다는 뭐 그런 얘기도 있던데 뭐 얘가 뭐 정치 뭐 그 시장 선거 뭐 이런 거 뭐 얼마나 관심 있겠어. 그 뭐 자기가 시장 나가는 것도 아니고 남 시장 나가는 거 따까리 서주러 가는 건데. 그래서 그건 다 헛소리 같고 그냥 돈 벌러 나가는 것 같아요.